임마는 출근 전으로 편집 중이다. 어제부터 계속 이어진 편집에 얼굴에 피곤함이 가득이다. 동태눈을 비비며 눈을 떠보려고 하는데 어딘가 몸이 계속 쑤시는 임마다.
출근하면서 편집을 위해서 어제도 일찍 일어나서 편집을 했고, 이제 퇴근 후에 또 했고, 다음날 오늘 일어나서 또 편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마무리를 할 수 있었어요. 출근을 하면서 편집까지 하려니까 정말 피곤하고, 음, 음, 그러네요. 네. 아무튼 그래도 끝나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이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팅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진행을 해야 됩니다.
출근 전으로 미팅 장소에 왔습니다. 한 시간 먼저 왔거든요. 여기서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으려고요. 시나몬 라떼를 시켜봤습니다. 이 시나몬 스틱으로 흔들어서 먹으래요. 오, 시나몬 향이 막 나. 맛있을 것 같아. 존맛이잖아.
작은
최근 일본어 공부에 열을 올리고 있는 임마는 가타카나를 외우는 중이다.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아직은 읽을 수 있는 단어가 많지 않다.
미팅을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설 연휴 전이라, 오늘 금요일 아닌가? 목요일이다. 설 연휴 전이라 사람이 많을 수도? 구독자님이 오셔가지고 선물을 주고 가셨어요. 와우. 그래서 오늘 쉬는 시간에는 요거를 먹으려고요. 이거 뭐더라? 이거 들어있습니다. 우리닌에서 추천받아가지고 요거 사봤어요. 플라이밀, 이거 뭐라 하지? 쉐이크인데요. 미숫가루 맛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쉬는 시간에 다섯 시에 갔는데 이때 많이 안 먹어놓으면은 집 가서 배고프거든요? 근데 집 가면 열 시가 넘어요. 그때 뭘 먹기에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든든하게 먹으려고요. 그리고 짜자잔, 회사에서 이렇게 설 선물도 받았습니다. 뭔가 알바생까지 챙겨주다니. 하나조 그 선물 세트인데요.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 음, 향기 너무 좋아. 여기에 비누가 들어있습니다. 음, 냄새 너무 좋아. 목욕탕에 놓고서 잘 쓰도록 할게요. 이게 건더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먹어야 맛있어요. 당이 일 그램인데 엄청 달아요. 이름이 생각났습니다. 까놀레. 음, 까놀레가 냉장고에서 꺼냈는데도 너무 맛있어요. 그냥 오셔도 좋은데 이렇게 선물까지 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산하실 때 얘기하지 마시고 오자마자 얘기하시면 제가 카운터가 막 바쁘지 않으면 같이 물건도 고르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주신 분도 같이 물건 고르고 막 얘기하면서 쇼핑을 했어요. 그래서 물건 사가실 때만 이렇게 인사하지 마시고 오셔서 제가 좀 한가해 보면 먼저 말을 걸어주시면 같이 물건도 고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양말이 많이 나간 날이다. 창구에서 양말을 꺼내 진열을 하며 마감을 준비하는 입마다. 오롤리데이 양말들은 아주 짱짱하고 두께감이 있다. 물론 얇은 것도 있다. 일상용으로도 좋지만 운동하는 사람들이 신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세트로 상품을 사면 조금 더 저렴하다. 출근길에 앞서 오늘의 오오티디를 남겨보고 싶지만 매일 똑같은 옷만 입는 입마다. 패딩 없이 못 사는 겨울 삼십 대 데일리 룩이 아닌가 싶다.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사람이 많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도 잘 시작을 해봅시다. 오늘 확실히 사람이 많네요. 평일인데 웨이팅 줄이 생겼고요. 돌아가면서 웨이팅을 관리를 하고 있고 지금 배는 안 고프지만 채워 넣어줘야겠죠? 하, 허리가 너무 아프네요. 일단 많이 걸어서 허리가 아프고 많이 걸어서 족저근막염까지 생겨서 허리랑 발이 너무 아프다. 허리가 너무 아파서 내일 좀 어떻게 해봐야겠어요. 요즘 천식 때문에 기침 가래 너무 심하고 허리 아프고 족저근막염에 몸이 성한 데가 하나도 없네요. 속부터 뼈까지 다 아픈 삼십 대. 오늘이 월요일이라니.
바쁘고 허리가 아프니 말이 없어진 입마다. 어서 집에 가서 편안한 옷 입고 누워있고 싶은 마음이다. 이렇게 아파하는 건 명절 연휴에 쉬지 않고 계속 돌아다녀서 그렇다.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이제 집에 가서는 스트레칭을 할 거고요. 가면서 듣는 음악은 유튜브에 역힙꼰이라고 있어요. 역시 힙합은 꼰대가 틀어야 돼. 딱 그, 뭐랄까, 노래가 다 좋습니다. 제가 더보기에 링크 남길게요. 이게 이제 딱 저도 어렸을 때지만 항상 듣고 자랐던 음악을 틀어가지고 딱 노래 좋고 막 따라 부르게 되고 좋습니다. 어서 집에 가서 일단 쉬고 싶네요. 몸이 아주 등부터 허리부터 아픕니다.
그래서 이것도 좋아, 이거. 그러니까.
다리 만들어?
응. 이렇게 좋지?
음, 허리에 힘 들어가네.
응, 십 분. 아니, 십 초.
여기 힘 들어가는 부위가 내가 아픈 부위야.
그러니까 십 초 해갖고 다섯 번. 또 이- 반대로 또 십 초씩 다섯 번. 내일은 안 아플 거야, 아마. 오늘은 이거, 이거.
아, 뭐 그게 불 많이 났대?
이런 행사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는 채용 절차법은 삼십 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삼겹살을 굽고 있습니다. 오늘의 식사, 매생이 떡국과 된장찌개와 삼겹살입니다. 쌈도 싸먹을 거고요. 맛있는 쌈, 냠냠냠. 쪼조존 어떤 날에 나가는 룩입니다. 뭐 패딩이 인생이죠. 흰색 패딩을 입어줬고, 뭐 겨울은 조거 팬츠라고 봐야죠. 짜자잔. 가방 귀엽죠? 포터 가방입니다. 갑자기 하나은행에서 카톡이 와가지고 이거 먹을 수 있대요. 가가지고 받았습니다.
그렇다. 또 쉬는 시간이 된 것이다. 매일 반복되는 하루, 먹는 것도 똑같고. 하지만 오늘은 비요뜨가 생겼다. 비요뜨, 비요뜨, 비요뜨. 오랜만에 먹는 비요뜨. 아침 일찍부터 저는 병원 투어를 다니는 중입니다. 우선 그 가래 기침이 정말 심해졌어요. 천식 때문인 것 같은데 흡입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비인후과를 갈 거고, 어, 일단 요가도 갈 겁니다.
새로 산 요가복을 자랑해보는 입마다. 운동복은 이렇게 컬러풀한 게 좋다. 허리는 스트레칭 덕분에 날로 좋아지고 있다. 요가를 하면 아직도 아리배기는 초보지만 안 쓰는 근육도 쓰고 몸도 쭉쭉 늘려줘서 매번 할 때마다 뿌듯하다. 일주일에 다섯 번 나가는 걸 목표로 세 번만 나가는 중이다. 올해의 목표는 우티타 하스타를 멋지게 해내는 것이다.
이비인후과를 가는 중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 검사를 했는데 제가 잘 못했어요. 못하려고 한 게 아니고 잘 안 쉬어져요. 이게 잘 안 돼요.
좀 명확한 천식이 있는 게 맞으시고, 그래서 천식에서 쓰는 흡입제랑 축농증 치료하는 항생제를 같이 좀 드릴 거예요.
네. 비염이 심해져서 축농증 간 것 같고 축농증이 계속되다 보니까 천식까지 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백 중에, 백 중에 한 칠십사 정도로 기능을 못하고 있대요. 폐 기능이. 그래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다. 오면서 너구리랑 짜파게티랑 불닭볶음면을 사왔거든요. 그 병원 갔다 온 것 치고는 너무 건강하지 않은 인스턴트를 먹으려는 계획인데, 왜 이걸 먹냐면 어제서부터 먹고 싶었어요. 어제 퇴근하면서부터 너구리가 땡기는 거예요. 저희 집이 라면을 안 사놓거든요. 그래서 라면이 없어요. 그래서 안 먹은 지 꽤 됐고 집에서 먹는 거는 거의 뭐 처음이죠. 음.
완 너구리를 하고서 로제. 제가 평소에는 조금 먹지만 좋아하는 거 많이 먹는 사람이라 소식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간헐적 소식. 후윤 허쉬. 매그넘을 대체할 만한 허쉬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네요. 자, 이제는 약 먹을 시간입니다. 이제 비염약. 비염약 먹고, 제가 최근에 엄청 피곤해 하니까 친구가 마그네슘 보내줬어요. 피곤함이 많은 사람들 마그네슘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마그네슘 먹고 비타민씨. 옛날에는 이런 거 잘 안 챙겨 먹었는데 요즘에는 몸이 안 좋으니까 챙겨 먹고 있어요. 이런 약의 성능에 대해서 믿지 않았었거든요. 그 먹는다고 뭐 달라져? 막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혹시라도 조금 먹어서 달라지는 게 있다면 먹겠습니다. 이제, 어, 조금 겸손하게 이렇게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침약이에요. 기침이 아우. 그리고 흡입기, 이건 천식 때문에 하는 건데 아침에 두 번, 저녁에 두 번 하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들이마시고 숨을 좀 참은 다음에 입을 헹궈줘야 됩니다. 입을 헹구면서 샤워를 하겠습니다. <laughs> 샤나티를 마실 수 있다.
그 선반 위치 있잖아요.
네.
그 원래 놨던 그 위치에다 두고 거기다가 놓고 보면 하나만.
두 개 다? 아니면 하나만? 하나만? 맨 밑에 거 아니면 중간 거?
그.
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가 뽑히면 이게 랜덤이에요. 쭉 나오면 이거를 이 킨더조이 초콜릿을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었어요. 몇 분 받아가셨습니다. 그런 이벤트를 했고 또 구독자님이 오셔서 피크닉을 주셨습니다. 감사해요. 오랜만에 먹는 피크닉이네요. 아까 그 라면을 두 개를 먹었더니만 배가 고프지 않아요. 사실 바나나도 먹고 싶진 않은데 약을 먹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아까 되게 수줍게 이거 이렇게 딱 카드 주고 가신 분이 있어요. 우린이와 저를 그려주셨네요. 닮았죠? 그리기 쉬운 얼굴입니다. 동그랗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짧은 머리. 그리고 저의 이제 일본어는 어떻게 되어 가고 있냐. 히라가나, 가타카나 다 외웠습니다. 다 외웠는데 읽는데 약간 버퍼링이 걸리는 수준? 이렇게 빨리빨리 빠바바바 읽히지는 않고 버퍼링이 걸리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다 읽을 수는 있다. 그리고 먹어야 할 스틱이 또 있죠? 확실히 약을 먹으니까 기침이 덜 나요. 제가 진짜 기침 때문에 말도 안 나오는 수준이거든요. 그 기침도 할아버지 기침이에요. 천식 환자의 기침은 결이 다릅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이 어? 저 사람 어디 아픈가 보다 이런, 이런 수준의 기침인데 여기 색이 이쁘죠? 약만 먹어도 배가 부르네요. 고래와 난데스까? 고래? 소래? 도래? 고래? 소래? 아래.
그렇게 길고 길었던 일주일이 지나갔다. 몸이 안 좋았던 주인데 천식은 흡입기를 사용하며 약을 먹으니 꽤나 괜찮아졌고 요가와 스트레칭 덕분에 허리 통증도 가라앉았다. 열심히 운동도 하고 일도 한 한 주가 참 길다. 이번 주도 알차게 잘 보냈다. 건강이 최고더라. 다들 건강합시다. 안녕.